네, 우리가 그 <clears throat> 서울대학교 구술면접은 특, 특징이 그 수학적인 요소가 상당히 강합니다. 그래서 어, 구술면접의 문제들을 대체적으로 살펴보면 <clears throat> 첫째, 수학적 정의와 그 어, 논리 전개 과정을 어, 확인하는 방법. 또 두 번째, 어떤 상황으로부터 그 어떤 개념을 아, 수학적인 개념을 추출해서 문제 해결하는 것. 세 번째, 수학적인 사고와 그 전개, 그리고 그 어, 확장. 그래서 이걸 일반적으로 어, 수학적인 문제들을 다룰 때 대부분이 적용되는 부분들이죠. 이제 크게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우리가 그 문제가 주어진 것을 시간 내에 다 풀 수도 없어요. 시간 내에 풀 수도 없고 그 반만 풀어도 상당히 아, 많이 푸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실제 예, 어, 논술이라든지 구술면접 문제를 다룰 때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어떻게 제대로 해석을 하고 제대로 파악을 했느냐. 그 파악을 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푸는데 아, 열 줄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 문제를 제대로 파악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것은 한 두 줄 내지 세 줄이면 끝이 나죠. 결국 두 줄 내지 세 줄만 제대로 썼다면 그 학생은 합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통상 아, 구술 면접이라든지 수리 논술 문제에서 한 삼십 점 정도 되면 충분히 합격이라고 보는 거죠. 네, 그것은 그 학생의 능력을 아, 그걸로서 충분히 파악 가능하다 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.